통과한 지 딱 83일째 되는 날입니다. 지난 5월 25일에 국회 본회의에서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을 위한 특별법이 처리되고 83일이 지났습니다. 지금 현재 한 2천여 명 정도의 피해자들이 전세사기 심의위원회로부터 피해자로 확정을 받아서 지금 대출이라든지 여러 정부 지원 정책들을 지금 알아보고 있는 상황이고, 여전히 많은 피해자들이 아직 피해자 인정 신청조차도 하지 못하거나 그리고 지금 신청을 하고 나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저희 특별법에는 심의 기간이 신청 이후에 2달 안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세사기 특별법이 처리되고 심의위원회가 구성된 지가 지금 2달이 거의 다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많은 피해자들에 대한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 지금까지는 피해자 중에 탈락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앞으로는 상당히 많은 수의 피해자들이 피해자로 인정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저희 비해대책위에도 내가 지금 피해자로 신청을 지금 하더라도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 그래서 지금 신청을 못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지금도 내가 피해자인지가 특별법상 요건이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내가 피해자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불안한 마음으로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가 그래서 오늘은 이 전세사기 피해 심의위원회가 특별법이 정한 그 요건 외에 세부적인 요건들을 심사하고 지금 회의를 여러 차례 진행을 하면서 피해자 인정 여부를 결정하고 있는데, 그 내용들이 너무 밀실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지, 피해자들조차도 심지어 이 위원회가 어떤 지금 세부 기준을 세워서 심의를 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기준들을 명확하게 공개를 해달라. 그래야 피해자들이 내가 피해자인지 아닌지 알고 어떤 부분 서류나 자료들을 보완해서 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을 거 아니냐. 이런 취지에서 오늘 기자회견